고요, 그렇죠?
예, 처음부터 다시 해주세요.
네, 사십오 사를 하셨고 이제 갑니다. 네. 어, 문 대통령은 상황에 따라 말과 행동을 다르게 하는 것 같지는 않다.
같다. 아니, 그럼 이,
그럼 예, 아니, 어디로 갈까요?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문 대통령은, 네, 그러니까 문 대통령은 상황에 따라 말과 행동을 다르게 하는 것 같지는 않다.
아니, 무슨 설문조사가,
그렇죠. 예, 예. 예, 아니요, 맞습니다. 아니요라, 그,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시죠? 네, 문 대통령은,
아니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무슨 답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요?
네, 그럼 다시 갑니다. 네, 그러면, 문 대통령은 상황에 따라 말과 행동을 다르게 하는 것 같지는 않다.
같다.
예, 아니요.
같다.
예?
같다.
네, 그러면 아니요, 예, 아니요로 응답해 주셔서 저는 아니요죠. 그러니까 대중적 인기를 의식하며, 예, 아니요죠.
예, 아니요.
그게 맞아.
네.
처음에 응답한 거 맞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다 헷갈릴 수 있는 이런 질문들을 하고 있잖아요.
감사드리고요. 음, 음.
이게 무슨 설문조사입니까? 이래갖고 문재인 대통령 인지도 높여주려고 이런 거 아니에요. 지지율 높이려고.
선생님, 그건 제가 잘 모르겠고요. 그 좀 불편하시다면 그럼 어떻게 하실까요? 계속 진행해도 좋을까요?
예, 해주세요.
아니면 이렇게 그냥 끊을까요? 네, 문 대통령은, 네, 네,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문 대통령은 정치적 목적이나 대중적 인기를 의식하며 일한 것 같지는 않다. 예, 아니요.
그렇지.
처음부터 끝까지 예, 아니요. 예, 아니요로 응답해 주시면 됩니다.
목적을 이용하지 않는 것 같다.
그러니까 대중적 인기를 의식하며 일하는 것 같지는 않다. 예, 아니요. 어디로 갈까요?
아니요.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네.
아니요.
네, 문 대통령은 역대 대통령에 비해 도덕적으로 깨끗한 편이다.
부도덕적으로.
역대 대통령에 비해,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깨끗한 편이다. 예, 아니요.
아니요.
네, 그렇고요.
잠깐만요. 도덕적으로.
네. 깨끗한 편이다. 그런데 깨끗한 편이 않다고 응답하셨습니다. 맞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역대 정권과 비교해 볼 때 현 집권층은 부패하지 않은 것 같다. 예, 아니요. 역대 정권과 비교해 볼 때 현 집권층은 부패하지 않은 것 같다. 어떻습니까? 예, 아니요?
아니다. 부패가 아주 많이 됐다.
네. 네, 대통령은 우선순위를 잘 골라 개혁 정책을 효과적으로 잘 추진해 나가는 것 같다. 예, 아니요.
아니요.
네. 어, 문 대통령은 반대가 있더라도 국가를 위해 필요한 일은 소신 있게 나가는 것 같다. 예, 아니요?
절대 아니요.
아니요. 그다음 문 대통령은 우리 사회의 갈등을 해소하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절대 아니요.
네, 문 대통령은 우리나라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계획과 리더십을 갖고 있는 것 같다.
절대 아니에요.
네, 문 대통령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이 물으면 나는 어느 정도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다.
완벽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네?
완벽하게 해줄 수 있어요.
네, 그러시고 그다음에 문 대통령의 말과 행동이 어떤 근거에서 나온 것인지 대체로 이해가 된다.
절대로 아닙니다.
아니다.
네.
그 다음에 문 대통령의 말투에서 인간미가 느껴진다.
아니요.
네, 문 대통령을 보면 친근한 느낌이 들고 나와 비슷한 점이 많다는 생각이 든다.
아니요.
네, 문 대통령 나 같은 사람이 인터넷에 올린 글을 직접 볼 것 같다.
음, 다시요.
예, 아니요. 그러니까 네, 문 대통령은 그 나 같은 사람을 보면 그러니까 인터넷에 올린 글을 직접 볼, 볼 수 있는 것 같네요. 볼 것 같네요.
아니요.
예, 아니요.
아니요.
네, 문 대통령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잘 알기 위해 노력하는 것 같다.
아니요.
네, 문 대통령의 의견은 전반적으로 타당하다고 생각한다.
절대 아니요.
네, 나는 평소 문 대통령에 관한 신문 기사나 텔레비전 보도를 관심 있게 보는 편이다.
예.
예. 그다음에 문 대통령 나 같은 사람들이 살림살이와 복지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아니요.
네, 기회가 된다면 문 대통령 지지 모임에 가입하고 싶다.
아니요.
네, 나는 문 대통령의 정책이나 국정 운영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참고 계속 지원할 용의가 있는 편이다.
아니요.
네, 나 같은 사람들도 문 대통령이 국가를 잘 운영하도록 최대한 협력해야 한다고 본다.
아니요.
네, 문 대통령의 국정 운영은 대체로 보아 비교적 만족하는, 만족할 만한 편이다.
아니요.
내일이 선거일이라면 문 대통령 쪽 사람에게 투표하게 될 것 같다.
뭐라고요?
내일이 선거일이라면 문 대통령 쪽 아니에요.
절대 아니요.
나 같은 사람들에게 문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책임지고 있다는 사실이 다행스러운 편이다.
나 같은 사람이라는 걸
나 같은 사람들에게는 문 대통령의 국정 운영 아니요.
아니에요. 음,
문 대통령이 추진하는 몇몇 정책은 다음 정권에서도 그대로 이어졌으면 좋겠다.
아니요.
아니요. 네, 질문은 끝났고요.
네.
정치적 이념 성향이 어디에 가깝습니까? 매우 진보적, 진보적, 중도, 보수적, 매우 보수적.
중, 중도입니다.
선생님이 어디에 속하냐요? 매우 보수적, 보수적, 중도, 진보적, 매우 진보적.
중도입니다.
중도이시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께서 평소 지지하는 정당은 어느 정당입니까?
네.
국회 의석수 순서대로 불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자유한국당, 국민의당, 바른정, 자유한국당이시고, 아, 네, 감사드립니다.
자유한국당.
설명 응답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설명 끝났습니다. 돈 많이 쓰세요.
이거 정상적으로 반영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엉뚱하게 허위 조작하지 마시고,
네네. 네?
엉뚱한 방향으로 조작하지 마시고 정상적으로 반영해 달라고요.
네네. 잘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